반갑습니다. 도탄입니다. 오픈 2달 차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디아블로2 레저렉션이 벌써 룬값과 템값이 개떡락 중입니다. 일단 디아를 싱글로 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면 거래를 어느 정도 하셨을 거고 템값들이 개떡락하고 있다는 걸 느끼셨을 거예요. 디아는 RPG이기 때문에 템을 한번 사면 접을 때까지 쓰는 경우가 많고 몇몇 유니크 템들은 모든 캐릭터에게 잘 어울리기 때문에 내수용이라 불리며 캐릭터마다 돌려 쓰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급은 많은데 수요가 떨어지고 템값이 개떡락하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템과 룬이 싸졌는데도 나만 무공이 없고 나만 수수께끼가 없어요. 모든 템들의 가격이 떡락 중인 현 시점에서 과연 어떤 템들을 노리고 앵벌을 뛰는 게 좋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입시다. 그럼 시끄럽고 보시죠. Let's get it! 현 시점 디아블로는 유니크 세팅에서 고급 runeword 세팅으로 넘어가는 단계에 있습니다. 한 개에 몇만원씩 하는 룬 그리고 jewel들을 사용해서 만들 템을 시청 중이신 시청자분들께서는 구린 베이스에 사용하시겠습니까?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K게이머들은 이 뭔가 템에 대한 자부심 이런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고급 베이스들을 많이 찾는데, 그래서 고급 베이스 템들 줍기 좋은 곳들을 오늘은 추천을 해드려 볼 거예요. Act 1의 첫 번째 추천 앵벌 코스는 피트입니다. TC85의 디아에서 가장 유명한 기회의 땅입니다. 기회의 땅이라는 명성에 맞게 모든 템을 드랍합니다. Act 1에 존재하는 사냥터지만 디아에서 가장 높은 TC, 그리고 적지 않은 몹의 개체수, 그리고 종이장 같은 몹들, 활집이들의 점사만 조심하시면 정말 완벽하게 모든 걸 갖춘 사냥터입니다. 가장 큰 단점은 나만 안 나와. Act 1의 두 번째 추천 앵벌 코스는 카오입니다. 헬보바인, 카오레벨 등으로 불리는 카오는 개인적으로 피트보다 저는 여기가 더 기회의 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맵 크기도 적당하고 무엇보다 몹 개체수가 어마무시하며 unique, charm, 룬도 잘 떨어지지만 무엇보다 runeword 베이스템 파밍하기가 진짜 정말 좋은 장소입니다. 엘리트와 카오킹만 빼놓으면 내성이 존재하지도 않아서 모든 직업들이 무지성으로 두드려 패기 정말 좋습니다. Act 2에는 추천드릴 만한 장소가 여기뿐입니다. 바로 비전의 성역입니다. 일단 증오키를 뱉는 소환술사가 배치되어 있고 정말 많은 양의 유령 몹들이 있습니다. 유령 몹들은 기본적으로 다른 몹들보다 룬 드랍률이 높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비전의 성역에서는 조드룬까지 드랍이 되고, 그래서 다른 건 몰라도 저는 유령은 꼭 잡으면서 진행을 합니다. 벽도 많지 않은 편이라서 팔라딘이 해머 돌리기도 좋고 길도 굉장히 단순해요. 사소를 할 수 있긴 하지만 그래서 아무튼 저는 꼭 들리는 사냥터입니다. Act 4는 한 곳밖에 없죠. 예, 바로 강에서 성역 그리고 디아블로까지 잡는 디아런입니다.
진짜 가장 큰 장점은 피트 길찾기마저 귀찮은데 이 개꿀 사냥터는 그냥 웨이만 타면 바로 있습니다. 미쳤습니다. 접근성이 진짜 굉장히 좋은 사냥터이고 불길의 강 그리고 혼돈의 성역 두 곳 모두 TC85의 지역이라 강에서는 모든 몹까지 쓸며 갈 필요는 없지만 네임드 몹들의 뚝배기만 날려줘도 가끔 득템합니다. 그리고 진짜 개꿀인 게 바로 유령 몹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심지어 삼루라 불리는 11시 방향에서는 유령이 쏟아집니다. 유령 몹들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룬 드랍률이 일반 몹들에 비해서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디아블로는 수요가 많은 템들 꽤 잘 줍니다. 진짜로. 그리고 디아가 던지는 그랜드 참, 일명 디아참은 퍼보석 3개를 넣고 돌리셔서 스킬픽 참을 노려보기도 좋습니다. 자, 마지막 앵벌 코스는 바로 성체에서 바알입니다. 성체는 액트 4의 불길의 강과 같은 포지션인데 여기 또한 TC85입니다. 역시 네임드 몹은 잡으며 진행해 줍시다. 저는 초기에는 미친 캐스퍼 버닝 소울이 튀어나오면은 칼 리방을 했고 성체 2층 3층을 싹 다 풀로 돌았습니다. 맵이 생각보다 굉장히 작아서 크게 시간이 들지 않고 경험치도 잘 주기 때문에 leveling 겸 앵벌 겸 해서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알은 디아2에서 가장 높은 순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덕에 많은 템들이 쏟아져 나오고 오늘은 이렇게 현재 제가 쓰고 있는 또 현 시점에서 앵벌의 주 타겟팅이 될 수 있는 runeword 베이스템들과 룬들을 노려서 사냥해볼 만한 앵벌 코스 몇 곳을 알아보았습니다. 제가 소개한 장소들 말고 본인이 돌아보고 괜찮다 했던 곳들 있으시면 댓글로 함께 공유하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거나 임마 이거 마음에 든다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하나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도탄이었습니다. 짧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바이바이요.